할렐루야. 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 일이에요. 어제 수요 예배 우리 오은혜 어린이가 예배 드리고 어, 또 어, 선교사 후원도 어, 엄마와 함께 어, 하니 예, 이렇게 예쁜 핑크색 컬러의 음, 마후라도 어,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어, 오늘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 일 목요일 날 어, 아침에 어, 우리 건물에 에, 목사님이 어, 심방 오는 꿈을 어, 박혜미 엄마가 꾸었답니다. 아, 정말 좋은 일이죠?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좋은 것으로 어, 항상 주시고 어, 또 저의 어, 엄, 저와 엄마의 음, 목자가 되신답니다. 아, 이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매일매일 행복한 일상이 되세요. 하하하.